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최근 미국 연준이 제로금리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지만 금리 인상 시기와 테이퍼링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는 반응을 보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시는데요. 물론 예상보다 빠르게 금리가 인상되고 테이퍼링을 진행할 경우 단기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식과 코인 투자에 대한 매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를 인상시킨다는 것은 그만큼 경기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경기 회복으로 인한 본격적인 실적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 가격 조정에만 대응 잘하면 투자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꼭 끝까지 보셔서 너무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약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 주었는데요. 일부 투자자분들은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온 걸 보고 완전 떡락했다, 이제 상승은 없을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긴 했지만 사실상 아직 손절 라인도 이탈하지 않았고 하락이라고 해봤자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상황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 목표가와 손절 라인 지난번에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유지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느 누구도 상승과 하락을 확신할 순 없습니다. 무조건 올라간다 내려간다 찍듯이 투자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대응 전략 잘 참고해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최근 미국 연준에서 발표한 내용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연준에서 일단 제로금리는 유지하겠지만 금리 인상 시기와 테이퍼링 시기를 앞당길 수도 있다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금리 인상 신호 자체는 악재가 아닙니다. 금리 인상이 악재가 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어, 요즘 경제 뉴스나 전문가들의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은 증시와 비트코인 가격을 폭락시킬 소식이다 라고 알고 계셨을 겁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충격을 가져다 줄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정책 변화로 인해 시장이 받을 충격이 단기적일지 장기적일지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금리를 인상시키고 테이퍼링 시기를 앞당긴다고 해서 무조건 증시나 코인 시장이 중장기적인 하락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리를 인상시킨다는 것은 경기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테이퍼링을 시행한다는 것은 더 이상 정부에서 돈을 풀지 않아도 경제 성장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이 진행될 경우엔 경기 회복으로 인한 실적 장세를 기대해봐도 좋게 되는 것이죠. 실업률이 줄어들게 되고 소비가 늘면서 기업의 실적이 높아지는데 주가가 하락한다는 것은 사실상 말이 되지 않죠. 그러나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 시행이 악재가 되는 경우는 연준의 예측과는 다르게 실업률이 나아지지 않고 소비도 줄고 기업의 실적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정책 실패로 인한 패닉이 발생하게 되면서 중장기 하락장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금리가 인상되고 테이퍼링을 시행한다고 해서 주식과 코인 시장은 이제 끝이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직 금리를 인상시킨 것도 아니기 때문에 벌써부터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요. 참고로 금리가 인상되는 시점에 비트코인이 과매도 구간에 있다면 반등이 나올 것이고 과매수 구간에 있다면 금리 인상을 재료로 삼아서 가격 하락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너무 금리 인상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어떤 악재나 호재가 나오더라도 투자 전략만 잘 지키면 큰 손실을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장기 저점 추세선 부근으로 가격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최근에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손절 라인 꼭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단 사만 육천 달러에 매도해서 상황 지켜보실 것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엘살바도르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자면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하는 것에 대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최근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공식 승인했었죠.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공식 화폐로 채택한 이유는 해외 노동자들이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송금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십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고자 인플레이션 영향도 덜 받고 수수료도 저렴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승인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세계은행한테 비트코인을 공식 통화로 채택하기 위해 기술적 지원을 요청했지만 세계은행은 비트코인 투명성 문제를 이유로 지원 요청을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큰 가격 하락을 불러올 만한 소식도 아닙니다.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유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엘살바도르나 다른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했을 때 발생할 문제점을 찾고 해결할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해당 소식도 악재로 볼만한 소식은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연기했다는 소식이 나와주었는데요. 이 소식도 올해 안으로는 승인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지 않는 투자자분들이 더 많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번에도 알려드렸지만 미국은 전 세계 자본이 집중되는 나라죠. 한 기업의 하루 거래량이 우리나라 코스피 하루 거래 대금과 맞먹을 정도로 미국의 금융시장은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전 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는 나라인 만큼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데요. 아직 명확한 규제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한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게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티에프 승인을 연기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였다고 볼 수 있고, 증권거래위원회에서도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발언을 했고 추가 의견도 더 듣겠다고 하면서 사실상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하긴 하겠지만 아직 시기상으로 적절하지 않다는 식으로 답변을 보냈기 때문에 여유롭게 일 년에서 길면 이 년 정도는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연기 소식도 악재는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미루고 있는 동안 캐나다에서 최초로 상장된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가격 하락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많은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걸로 봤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 수익을 노리는 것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비트코인 지갑을 추적해 봤을 때도 비트코인 고래들은 계속해서 가격 하락을 기회로 삼아 비트코인 개수를 늘리고 있고 최근 삼만 달러 부근에서도 꾸준히 매집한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계속 매수하라는 의미는 아닌데요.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면 최근 고점 가격인 육만 달러보다 더 높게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많은 기관들과 고래 투자자들은 가격 하락을 매집 기회라고 보고 꾸준히 매집하고 있는 것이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중장기 하락장에 버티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매달 꾸준히 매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정해진 금액만큼만 투자하는 경우 손절 라인 잘 지키셔서 혹시 모를 중장기 하락장에 대비하면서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가끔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너무 떡락하는데 어떡하나요? 라고 질문 주시는데요. 어, 떡락이라는 표현은 이 박스권의 지지라인 가격인 삼만 삼천오백 달러를 이탈하고 이만 달러대로 하락할 경우 떡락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 전까진 박스권 횡보 중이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떡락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손절 라인만 잘 지키신다면 큰 가격 하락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 꼭 기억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